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6월 첫 장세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 동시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국내 증시가 또 폭락세로 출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재 시간 기준의 코스닥 시장 자체도 현재 2.87%, 코스피 시장도 2.89% 나란히 3% 가까이 급락을 하면서 시총 상위주와 개별 중소형주도 일제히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좀 업종별로 놓고 본다면 그나마 상대적으로 조선업종을 제외하고는 대다수 업종들이 개별적 이슈를 몇몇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다 같이 빠져가는 그런 모습인데, 현대차와 기아도 지난 1월 31일 날 강보합 정도의 수준에서 낙폭을 좀 진정시켜주는 그런 모습이었지만 국내 증시 폭락 여파 속에서 이달부터 이제 트럼프발 관세, 보편적 관세가 멕시코와 캐나다에 25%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에도 10% 관세를 부과한다는 이런 이슈가 약세장에서 오히려 빌미가 되면서 동반적인 조정으로 현재 유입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쉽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긍정적인 이슈와 함께 현대차 그룹에서 어떻게 미국발 트럼프발 관세에 좀 대응을 해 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현대차에 대한 수급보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현대차에 대해서 외국인들의 지분들이 39%가 좀 이탈되어지고 난 다음에 여전히 매도가 1월 15일부터 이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도 1개월 된 누적된 포지션 자체가 다시 한번 100만 주 이내대로 좀 떨어졌다가 여전히 100만 주에 가까운 90만 주대의 매물을 투하해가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아직은 개인 투자자들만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주가의 반등을 강하게 이끌어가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기아는 조금 좀 다르죠. 기아는 이제 외국인들과 그리고 기관들이 현대차에 비해서는 나름대로 좀 매수를 간간히 해가고 있지만 큰 틀에서는 역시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 이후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좀 관망세 속에서 간간히 좀 매수가 가담이 되어지다 보니까 역시 기아도 1개월 된 누적된 포지션 자체가 78만 주의 기관의 매도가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외국인들의 지분율도 39% 후반대에서 좀 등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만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결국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 저가 매수가 나서는 건 터닝 포인트가 좀 변곡점이 되어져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트럼프발 관세가 2월 4일부터 현실화가 되어지다 보니까 이 부분이 약세장에서 조금 더 우려감에 따른 경계 매물이 출회시키는 그런 영향을 받아가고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기아는 현대차에 비해서 그래도 지난 1월 31일 날 10만 원 선의 가격대가 좀 지지가 되어주면서 좀 잘 버텨냈던 그런 모습인데, 금주 출발하는 구간 속에서 지수의 급락 영향으로 다시 한번 4% 이상이나 조정을 받으면서 60일 이평선을 좀 깨뜨리는 그런 모습이죠. 하지만 저가에서 이미 10월 달과 11월 달에 좀 쌍바닥 패턴을 좀 찍어주고 난 다음에 추세적으로 좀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밀린다 하더라도 이번 조정 자체는 개별적인 어떤 악재성 이슈의 어떤 부분보다 시장 전체적인 시총의 5, 6위권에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영향을 좀 받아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현대차 같은 경우도 이제 20만 원 선까지는 깨뜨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정확하게 20만 원 저점을 찍었는데 이미 주가가 11월 달과 12월 달에 더불어서 금일까지 좀 삼중 바닥을 좀 찍어갈 정도니까 좀 많이 빠졌다라는 인식과 함께 이와 같은 보편적 관세가 이미 주가에 좀 반영이 되어졌다라고 보여지지만 수급의 어떤 개선 자체가 이끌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삼중 바닥을 찍어질 정도로 좀 낙폭이 좀 심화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닥을 확실하게 좀 다져가는 그런 구간으로 놓고 보신다면 이와 같은 악재성 이슈 자체보다는 민감한 호재성 이슈 자체가 좀 반영이 되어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신 것보다 좀 강하게 바닥권 탈피의 여지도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니까 너무 위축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긍정적인 이슈부터 좀 말씀드릴까요? 지난 1월 달에 북미 시장, 미국 시장의 판매량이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난 2024년 1월 대비 15%의 판매량이 좀 증가가 되었고, 기아 같은 경우에도 판매량 자체가 지난 2024년 1월 대비 12%의 판매량이 증가했다라는 뭐 긍정적인 이슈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구두상으로 말씀드리지만 현지의 판매량이 54,500세대를 판매했고, 기아 같은 경우는 57,007대를 판매를 하면서 각각의 15%와 12%의 판매량이 증가가 되었는데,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HEV죠. 하이브리드 카를 비롯해서 전기차의 동반적인 성장이 좀 이끌어졌다. 특히 하이브리드 카 같은 경우에는 무려 이와 같은 판매량 자체가 지난해 2024년 1월 대비 74%의 판매량이 좀 폭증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만큼 현대차의 북미 시장에 현재 수요가 확대가 되어지고 있는 이 하이브리드카의 판매량에 올해도 현대차가 좀 매진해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또 기승전 전기차 시대는 결국 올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현대차에서도 다양한 전기차의 라인업 모델을 올해 부분 변경부터 시작해서 출시를 예고하고 있는데, 일단 전기차 부분에서도 15%의 판매량이 미국 시장에서 좀 증가했다는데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아와 관련해서도 12%의 판매량이 좀 증가가 되었는데, 기아 같은 경우는 가장 좀 많이 팔렸던 것이 기아의 포르테와 그리고 전기차 K4죠. K4가 가장 좀 많이 팔렸는데, 무려 29%의 판매량이 급증을 했고, 또한 EV6와 관련된 전기차 모델 같은 경우도 무려 27%의 판매량이 급증을 해가면서 카니발, 텔룰라이드, 스포티지 이렇게 모델 수로 집계가 되어졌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북미 시장의 약진은 여전히 강하다라고 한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한 현대차는 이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대형 전기차 SUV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오닉 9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전 계약을 시작을 한다라는 부분인데, 이 아이오닉 9과 관련된 부분 자체는 1회 충전에 최대 주행거리 자체가 523km를 좀 달릴 수 있다라는 부분은 한번 좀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조금을 적용할 때 6천만 원대의 초중반대의 소비자가 구매가 가능한데, 일단 아이오닉 9 같은 경우는 7인승과 6인승을 좀 구별해서 판매를 한다라는 부분인데, 아마 이 부분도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전기차 판매에 조금 좀 플러스된 그런 가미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올해 눈여겨보면서 집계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트럼프발 관세 정책의 우려감으로 인해서 캐나다, 멕시코의 25%, 중국의 10% 관세가 2월 4일부터 이제 시행이 되어집니다. 물론 이제 3월 정도로 좀 2월 될 것이다라는 그런 어떤 기대감도 있었지만, 백악관에서는 명확하게 2월부터 시행을 하겠다로 밝혔던 그런 모습인데, 아마 국내 증시가 이렇게 좀 조정을 받는 이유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가 금융시장이 강타하는 것은 결국 챗 GPT의 어떤 AI의 어떤 모델보다 훨씬 더 가격과 성능이 그죠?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거의 유사한, 오히려 좀 높다라고 할 수 있는 딥시크와 관련된 이 부분 자체가 결국 금융시장을 좀 강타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뭐 중국에서는 이 어떤 딥시크와 관련된 유사한 모델이 뭐 수천 개가 있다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로 현재 미국발 AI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그죠? 스타게이트를 만들어서 강화해 가고자 하는 트럼프의 상당한 좀 충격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우리가 금융시장에 앞으로 계속적으로 좀 눈여겨보면서 국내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도 현재로서는 이 딥시크뿐만 아니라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이제 본격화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원달러 환율도 좀 변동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좀 대응에 상당히 좀 바삐 움직여지는 것도 있는데, 이 부분도 물론 이제 단기간에 충격파, 돌발적인 악재의 충격파 자체가 사그라들 수는 없겠죠. 그래서 주중반 이후까지는, 이전까지는 뭐 해외발 굵직한 이벤트도 없는데, 주중반 이후부터 시작해서 ADP 미국의 고용 보고서와 비농업 부분에 대한 어떤 지표도 조금씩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어느 정도 소화를 해가면서 기업들의 실적과 함께 시장을 조금 매물을 소화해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니까 주중반 정도까지는 좀 시장이 전체적으로 충격파를 딛고서 좀 나름대로 하방을 견딜 수 있는 그런 경직성 자체를 좀 보여줄 수 있는 부분 정도로 좀 보수적 관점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간략하게 좀 시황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트럼프에서는 관세 정책이 결국 미국 경제를 강화하고 일자리 창출이 필수적이다. 이와 부분 관련된 부분이 핵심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현대차와 현대제철에 대해서 미국 투자와 관련된 내용을 좀 소개하면서 미국 내 산업보호와 일자리 창출 그리고 국가 안보에 관련된 세 가지의 어떤 측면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현대차와 현대제철의 대미 투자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예시를 드는데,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현대차 그룹에서 완화, 그죠? 보편적 관세에서 좀 일정 부분은 완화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까지도 한번 좀 우리가 나중에 한번 기대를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트럼프의 어떤 관세가 이제 본격화 되다 보니까 현대차도 마냥 그냥 앉아서 이제 트럼프 관세가 완화가 되어지기를 기다릴 수 없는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재 미국의 생산량, 그러니까 멕시코의 생산량 일부를 미국으로 이전해서 미국 현지 정산에 나서는 이제 공급망이죠. 공급망의 어떤 조정 자체를 중심으로 해서 미국의 완성차 업체 GM이죠. 지난해 9월에 GM과 승용차 그리고 상용차 및 내연 전기 수소차를 공동 개발 그리고 생산하는 내용의 포괄적인 MOU를 GM과 맺었던 그런 모습인데, 그래서 GM과의 협력 관계를 통해서 관세 대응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라는 이 두 가지 정도의 포인트를 갖고 일단 대응을 해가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올해 상반기에 이제 준공되는 미국 조지아주의 신공장이죠. 현대차 그룹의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여기서 연간 생산 능력 자체가 현재 30만 대 정도 수준인데 이를 50만 대 수준까지도 수년 내에 생산 capa를 확대해가면서 트럼프 행정부 시대에 미국에서 현지 생산에 좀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이제 가능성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나름대로 좀 악재성 이슈가 좀 받아지고 난 다음에 시장이 안정화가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실적적인 부분 그리고 글로벌 판매량이 좀 정액이 되어지는 이런 부분 속에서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될 수 있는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 저가 매수가 좀 유입이 되지 않을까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시장에서 안정화가 먼저 좀 이끌어지고 난 다음에 지수가 좀 반등이 주는 그런 구간 속에서 현대차와 기아가 시총의 5, 6위권에 있다 보니까 지수의 영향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만 결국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다시 한번 이제 전환이 되어졌을 때 주가의 좀 변곡점이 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우리가 눈여겨보면서 6월 첫 장세는 국내 증시의 급락 구간 속에서 동시에 현대차와 기아가 동반 조정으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이제 바닥을 다시 한번 재차 확인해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너무 여러분들이 위축되거나 좀 위축되거나 좀 경직되지 마시고 지금 구간 자체가 결국은 좀 바닥권 영역이라는 인식과 함께 되돌림을 주는 그 강도를 좀 체크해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2월 달에 여러 가지 이슈와 함께 방향성 지속적으로 체크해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